안녕하세요, 라구입니다. 이번 빌드는 악마 빌드의 단점인 초반을 보완하기 위해 요즘 대세인 전기불꽃 플러스 대마법사를 사용하는 빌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전에 카오스 중독 빌드보다는 탱킹력에서는 조금 밀리긴 하지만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는 말이 있듯이 몹이 붙기 전에는 대부분 죽기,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세팅이 잘 돼 있다면 생존에는 큰 문제는 없는 빌드입니다. 우선 아이템은 전에 카오스 빌드에서 좀 더 고점 세팅을 하기 위해 기발 허리띠를 사용했고요. 한쪽 반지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은 전에 카오스 빌드에 사용하던 걸 사용하시면 되고, 우선 투구, 목걸이, 강화, 한쪽 반지, 이 부위에서는 무조건 체젠을 일 순위로 챙기시고 최대 생명력 옵션은 반대로 절대 챙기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마나 붙일 수 있는 곳은 최대한 마나를 붙이시고, 저는 지금 신발에 마나는 없지만 신발에도 챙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저항 같은 걸 챙기시면 돼요. 장갑 같은 경우에 체젠이 안 달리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저항을 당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킬잼은 전기불꽃 빌드지만 사실상 대마법사가 본체거든요. 따로 쓸 수 있는 보조잼이 없기 때문에 번개 숙련을 사용했고요. 레벨을 올려줬고, 그리고 여기서 딜을 좀 더 잘 나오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마법사 이십 렙 잼을 구매해서 보조잼 포함 이십일 렙을 만들어 주셔야 마나 백당 구 퍼센트의 추가 피해가 붙습니다. 이게 이십 렙이면 팔 퍼센트라서 조금 딜이 낮아져요. 이 차이가 체감이 될 정도로 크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로 쓰는 스킬인 전기불꽃입니다. 비전의 속도를 넣어서 시전 속도를 올려줬고요. 제어된 파괴로 딜을 좀 올려줬고, 가속을 넣어서 투사체, 투사체 속도를 증가시켜서 더 멀리 가고 더 빠르게 딜할 수 있게 마나 부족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영감 보조잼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비전 속도를 넣어서 마나 재생과 시전 속도를 상승시켜서 좀 더 원활하게 스킬 사용을 위해서 이 보조잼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은 마나 폭풍 스킬입니다. 시즈딜을 위해서 주로 사용하고요. 시즈딜이나 보스딜을 할 때 주로 사용하고요. 모의를 넣어서 강화된 스킬이 주는 피해를 증폭시켰고, 의도적인 살인으로 마무리 타격 가능하게 했어요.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설명 한번 읽어보시면은 생명력이 어느 정도 미만일 때 즉시 죽이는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애실 빌드의 메인 생존 스킬이죠. 으스스한 연애 사용했고요. 여기에는 이제 명상을 넣어서 마나 재생을 늘려줬고, 그리고 보스전에서 사용하는 주로 디버프 거는 용도인데 폭풍 보조를 사용했습니다. 스킬 감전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전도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번개 노출을 사용해서 번개 노출을 유발시키기 위해서 이 gem을 사용했고, 그 태풍 불길을 넣어서 점화된 적에게 감전이 들어가면 만료가 안 되거든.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예, 점화는 소환수가 걸어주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혐오 포추를 썼는데 이거를 쓰셔도 되고 아예 빼셔도 되고, 이 쿨타, 쿨타임이 생기거든요. 아니면은 과도한 노출을 넣어서 노출 효과를 더 증폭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취향이니까 원하시는 거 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씨지딜 할 때 사용하는 화염벽인데, 화염벽을 통과하면은 투사체가 화염 피해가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용했고, 보통 씨지딜 할 때나 그럴 보스딜 할 때 잠깐 잠깐만 사용하고 거의 사용은 하지 않아요. 요새를 써서 이제 원형으로 생기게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스딜 할 때 사용하는 서리방벽을 썼습니다. 서리방벽 같은 경우는 이게 터질 때 보스딜이 꽤나 쏠쏠하게 들어가거든요. 폭딜이 가능해서 이거를 사용했고, 스킬 레벨 일을 올려줬고요. 범위를 증폭시켰고, 이건 마나샘을 달아서 마나 재생속도 좀 늘려보려고 했는데 이거 효과가 없어요. 어차피 깔리자마자 바로 터지기 때문에 거의 효과가 없는데 그냥 넣을 게 없어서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딜을 더 올리고 싶으시면은 원소 집중을 넣어서 딜을 올리시면 되는데, 근데 이거를 끼시면 이제 동결이 안 돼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이거는 취향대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 노드입니다. 전체적인 패시브 노드는 제가 고정 댓글로 올려둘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조금 더 고점을 올려보고자 시장환자 다이아몬드를 사용했습니다. 이걸 사용하면은 다른 마법 등급의 주얼이 타락 주얼일 경우 그 효과가 증폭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제 거 같은 경우 이제 팔십육 퍼센트 증폭 효과가 있으니까 보시면 나머지 다 타락 주얼로 박았거든요. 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육 퍼센트가 더 이제 증폭돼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여덟 개를 이걸로 다 껴서 지금 체젠이 상당히 높죠. 사백사십사. 제 생명력이 이백십일이니까 대략 사백 스택 정도를 버틸 수 있습니다. 사백 스택 쭉 넘게 버티거든요. 그러면 보통 이제 맵 하나 아무리 천천히 돈다고 해도 변신이 풀릴 일이 없어서 굉장히 쾌적해지고 딜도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계속 세져가지고, 저는 이게 불편하기 때문에 제 욕심으로 이걸 했는데 안 해도 시장환자 다이아몬드 이게 비싸기 때문에 이걸 사용 안 해도 그냥 재생속도 올려주는 주얼로 전부 다 끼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대신 이제 체젠이 조금 떨어져요. 한 이백 스택 후반 정도까지 버틸 수 있을 정도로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이쪽 동결, 동결 쪽을 찍어줘서 보시면은 저는 이제 기절이, 기절이 위-, 제일 위험하다고 판단되거든요. 저는 기절 호신부를 끼고 동결 호신부는 이걸로 대체했습니다. 저는 이거를 끼면 거의 동결이 걸리지 않아요. 확정 동결이 아닌 이상 안 걸려가지고 이걸 끼시면 동결 호신부는 안 써도 되거든요. 그리고 영원한 젊음을 껴가지고 에너지 보호막 대신 생명력이 재충전되는데 이거는 이제 효과 두 번째 줄을 보려고 쓰는 거예요. 물약을 먹으면 에너지 보호막이 대치, 대신 적용되고 이거랑 콤보로 생명력 플라스크를, 즉시 회복 플라스크를 꼭 쓰셔야 생존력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꼭 이거랑 같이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생-, 생존에서 핵심인 맹신자의 서약을 써가지고 생명력 저희가 지금 체젠이 엄청 높잖아요. 이 체젠이 에너지 보호막이 적용이 돼요. 그래가지고 에너지 보호막이 대신 재충전되지 않거든요. 원래 에너지 보호막이 피해를 안 받은 상태에서 몇 초 지나면은 차기 시작하잖아요. 그거를 체젠으로 해서 이렇게 대체한 느낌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쉴드 빌드에서 보통은 에너지 쉴드 재생속도 증가 노드를 많이 찍는데 이런 걸 많이 찍죠. 이거를 다 뺄 수 있어요 대신. 그래가지고 그걸로 대체했고요. 그 나머지 핵심은 마나통을 늘리는 거예요. 마나를 줄이는 요쪽은 안 찍었고요. 그래서 마나를 최대한 늘려야 대마법사 딜이 세지기 때문에. 그리고 관통을 이걸 찍은 이유는 최소한의 관통을 좀 챙겨보고자 해서 찍었어요. 패시브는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직 패시브는 우선 메인 스킬인 악마 형상을 찍어줬고요. 생존을 위해서 위에 두 줄은 별 효과가 없는데 물리 피해 이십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받는 걸 이걸 하면은 저희가 방어력이 영이잖아요. 물리 피해가 생으로 백 퍼센트 들어오는데 그거를 이제 이걸로 하면 카오스 피해로 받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 영향을 이십 퍼센트가 받아가지고 좀 덜 아프게 받을 수 있어요. 대략 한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탱킹력을 위해서 사냥개 사용하고요. 그리고 점화도 걸어주죠. 나머지 두 개는 찍을 게 없어가지고 최대 마나랑 주문 피해 찍었고요. 이걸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거 사용하면은 생존력이 엄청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부가적인 세팅도 필요하고 그래서 우선 뺀 상태고요. 만약 이걸 저렙부터 키우시려고 하시면은 통달한 어둠을 찍으셔가지고 스택을 딱 제한 걸으셔서 저렙 때는 십 스택만 돼도 굉장히 할만하거든요. 이걸 하고 체젠을 아이템에서 조금만 챙겨가지고 무한변신으로 하셔서 사냥하시면 되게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목걸이 성유는 탄력적인 영혼을 찍었거든요. 이게 보통 사람들이 찍는 정정한 심장 이거보다 미미하게 좀 더 높아요, 체젠이. 그래갖고 찍었고, 만약에 다른 노드를 빼고 여기 여섯 개만 더 투자하면 여기를 그냥 찍을 수 있거든요. 이거를 만약 찍고자 한다. 그럼 요거를 찍으시고 목걸이 성유를 요걸 찍으시면 생명력 재생 속도가 더 올라가긴 하겠죠. 여섯 개 노드는 요 관통이나 요쪽에 저는 지금 이거 기절 요거 세 개 빼서 제 레벨이라면 만약에 제가 이제 구십오 렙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챙길 수 있어요. 근데 사백 스택만 버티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아틀라스 노드는 그 선도자 탑 쪽으로 해서 이쪽이 요새 찍는 게 대세라고 해서 이쪽을 찍었고, 타락은 빼버렸어요. 이렇게 찍었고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별거 없습니다. 그럼 다들 득템하시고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참, 뒤에 사냥 영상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면서 참고하세요.
Still alive, exile. For now.
<clears throat>
This ends here.
Submit! You are finished!
Too soon! More mana! I need more mana.
What are you doing?
Let the beast go! Have time for this. Sands, bend to my will. Impede my enemies. Blood!
I need more time.
You will not die. Sekema!